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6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231페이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동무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로 보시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까닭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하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세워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진미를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보이는 대로 종들에게 처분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좇아 열흘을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소년보다 나아 보인지라. 아멘. 네, 하나님을 향한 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2016년도 벌써 1월달 지났어요. 그죠? 이제 다음 주면 또 명절, 지금 바자회 기간인데 이렇게 보내고 다음 주 명절 보내고 그러면 또 2월달 가게 돼요. 2016년도 너무나 빨리 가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이 어떠한 뜻을 2016년도 송구영신 예배 드리시면서 어떤 뜻을 정하셨는지 제가 다 알지 못할 거예요. 아마 각각 다 다른 뜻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뜻도 갖고 계실 것이고 자신의 가정을 위해서 또 자신의 사업장을 위해서 또 자신의 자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뜻을 세우셔서 기도하실 거예요. 올해는 우리 딸이 시집 갔으면 좋겠다. 나도 할아버지 소리 좀 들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올해는 내 사업장이 대출을 다 갚았으면 좋겠다. 빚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동안 남의 집살이 많이 했는데 올해는 내 집 마련을 좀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뜻도 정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취직하는 게 목표인 애들이 많이 있어요. 취직을 했으면 좋겠다. 청년 실업이 뭐 이거는 세상에 저 멀리 교회 밖에만 있는 얘기가 아니라 교회 안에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또 결혼할 형제 자매가 나이는 다 지났는데 안 하고 있는, 못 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그런 형제 자매도 많아요. 35이 훌쩍 넘었는데 걱정이 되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상 사람들도 어떠한 소원을 빌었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그런 거 얘기해요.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남편이 돈도 잘 벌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뜻 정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런 거 가지셔야 되고 기도 제목이 되셔야 되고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것만 구하면 안 됩니다. 그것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 그런 말 나오거든요. 다니엘이 뜻을 정했는데 무슨 뜻을 정했냐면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 먹지 않겠다. 난 그걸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 아니, 고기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가 왜 자신을 더럽히는 걸까? 이거는 이제 해석이 필요한데 그 당시 지금 이 다니엘이 어디 있냐면 다니엘의 나라가 망했어요. 유대 민족이 망했어요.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끊임없이 경고하셨거든요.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를 보내시고 예레미야를 보내시고 많은 선지자를 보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 말을 들어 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빌론을 통해서 멸망시키셨습니다. BC 586년에 그들을 멸망시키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 바빌론으로 끌려갔는데 그 중에 다니엘이 끌려간 사람 중에 하나예요. 포로 중에. 그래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같이 끌려갔습니다. 근데 이들은 귀족의 자녀여가지고 왕궁에서 살아요. 왕궁에서. 그리고 또 똑똑해가지고 바빌론 왕이 느부갓네살인데 그 사람이 얘네들은 보통 애들이 아니다. 얘네들은 써가지고 우리나라의 제목으로 써야 되겠다. 공무원으로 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왕궁에서 가르치는데, 근데 이 왕이 왕궁에서 먹는 건 최고급만 먹을 거 아닙니까? 고기도 보통 뭐 수입산 육우 이런 거 안 먹어요. 제일 좋은 거 먹을 거예요. 그 2 플러스짜리 <laughs> 1등급 한우. 왕이 먹는 건데, 왕이 주는 건데 뭐 아무거나 주겠어요? 그리고 이 포도주도 제일 좋은 거, 이런 거 먹을 건데 보니까 술 먹어서 술 때문에 안 먹어 그게 아니고 이 고기 때문에 그런 건데, 왜 그러냐니까 이 바빌론은 나라의 신이 있어요. 나라의 신, 우상이 있어요. 그 신에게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 고기가 내려와요. 왕궁으로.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이 그거 알았어요. 내가 그거 어떻게 먹겠냐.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나 못 먹겠다. 그랬는데 그렇다고 자기 신앙 지킨다고 해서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왕이 주는 걸 안 먹으면 왕명을 거역하는 거야. 항명이에요. 항명.
왕이 내려준 거, 왕이 하사한 걸 안 먹으면 그냥 뭐 그럼 됐어 먹지 마, 그게 아니고요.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죽을 수 있는 거예요. 너 왕이 준 걸 안 먹어? 네가 뭔데? 너 이 포로 주제에 어디서 까불어? 이러면서 죽을 수 있는 건데, 다니엘은 자신의 어떤 건강 때문에, 아, 내가 지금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높아가지고 고기 먹으면 안 되니까 이제부터 채식을 좀 주세요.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20대예요. 20대 지금 다니엘이 20살밖에 안 먹었는데, 제가 어린 나이지만 이래봬도 지금 고지혈증으로 혈관이 50대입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앞으로 야채 좀 주세요. 그런 게 아니에요. 자신의 육신의 건강 때문에 고기 안 먹겠다 그런 게 아니에요. 나 이제 포도주 못 먹겠다. 그게 아니고요. 자신의 신앙을 더럽히지 않겠다. 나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겠다. 나 하나님 섬기는 사람인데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내가 어떻게 먹겠냐. 나 그래서 거부할 테니까 다른 거 달라 이러는 건데, 근데 다니엘이 그렇게 뜻을 정하자마자 어떻게 하시냐면 9절에 보시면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이게 바로 8절에서 다니엘이 뜻을 정하자마자 9절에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믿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딱 뜻을 정하자마자 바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환관장이 조선시대로 따지면 상선입니다. 상선. 내시 대장이에요. 내시 대장. 조선시대 왕이 가장 옆에서 자는 사람은 왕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상선이 옆에서 자요. 제가 그 다큐멘터리나 사극을 봤는데 왕의 침소가 있으면 그 사방으로 내시들이 잡니다. 싸가지고 이제 이렇게 암살할까봐. 그리고 왕비는 멀리 있어요. 그래서 왕이 그날 내가 저 왕비 좀 얼굴 보러 가야겠다 그러면 데려오거나 가거나 하는 거지, 평상시에는 옆에 자지 않아요. 옆에는 내시들이 다 잡니다. 근데 그 중에서 환관장이 대장이거든요. 이 느부갓네살 옛날에도 어느 왕조든지 다 내시들이 다 있었잖아요. 왕궁에는 궁녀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 환관장이 대장이에요. 왕 다음이에요, 사실은. 궁 안에서는 내시 대장이 대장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잘 아세요. 누가 실무자인지 누가 권력자인지 실세인지 다 아시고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이세요. 그래서 다니엘에게 환관장이 다니엘을 보니까 갑자기 도와주고 싶어. 왠지 모르게 마음이 움직였어요. 누가 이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왜? 다니엘이 뜻을 정하자마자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다니엘 보니까 쟤 포로로 끌려온 데다가 무슨 이상한 신 섬긴다고 저러고 있는데 부모님도 보고 싶고 힘들 텐데 형제도 보고 싶고 할 텐데 여기 와서 얼마나 고생이 될까. 제가 하자는 대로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쟤네들은 앞으로 풀을 줘라, 열흘 동안만 시험해보자. 왜냐하면 괜히 풀 먹였다가 왕이 보고 매일 얼굴 봐야 되는데 쟤네는 왜 쟤네 네 명 얼굴이 저렇게 파리하냐, 초췌하냐, 쟤네 왜 그래? 쟤네 고기 안 먹어서 그렇습니다. 너 왜 고기 안 줬어? 쟤네가 먹기 싫다는데요? 그러면 환관장이 자기의 목이 달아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그거 얘기해요. 지금 여기 보면 왕 앞에서 내 머리가 위태하게 될 것이다. 근데 자기가 위태한데도 다니엘의 소원을 들어줘요. 다니엘의 소원을, 다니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자신의 모가지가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도와줍니다. 이거 누가 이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의 사업장이나 이런 가정으로 적용하면 이런 거죠. 내가 사업을 벌였는데 시작했는데 좋은 A급 거래처가 있는데 거기 김 사장님이 계신데 그 김 사장님은 내 물건을 안 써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2016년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뜻을 정하자마자 갑자기 김 사장님이 전화가 와요. 다음 달부터 우리 회사에 납품하라고. 이런 거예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모르겠어. 나도 갑자기 당신이 생각이 나네? 어젯밤부터 이상하게 전화가 걸고 싶네? 이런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2016년도는 우리 남선교 모든 회원과 그의 가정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겠다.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근데 이 뜻이 근데 그냥 저 하나님 열심히 섬깁니다. 이런 단순히 이런 뜻이 아니에요. 다니엘은 무엇을 감수한 거냐면 나는 내가 이렇게 만약에 했는데 왕이 나를 마음에 안 들어 해가지고 나를 죽이면 나 죽겠다 그런 뜻이에요. 난 신앙을 지키다가 우상에 바쳐진 거 안 먹겠다고 정했는데 그게 왕에게 밉보여가지고 이놈 자식이 어디서 너? 네가 뭔데 니까짓 게 뭔데 다른 애들 다 먹는데 왜 너만 튀고 그러는 거야? 너 죽어. 그러면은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 BC 605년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600년 전, 2016년이니까 2600년 전의 일이에요. 지금 얼마 전에 작년에 그 북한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고위급들이 죽었잖아요. 그 중에서 누가 있냐면 인민무력부장이 있어요. 현영철이라고. 현영철 대장, 별이 이만큼 있는 이 사람 죽었거든요. 총살 당했는데 정확히 말하면 총살도 아니에요. 그 비행기 잡는 총 고사포로 쏴가지고 죽였거든요. 죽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왜 죽었는지 아세요? 그 사람이? 김정은이 회의할 때 졸아서. 졸아가지고 꾸벅꾸벅 졸아가지고 저거 날래 죽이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저놈 새끼 내가 회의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는데 꾸벅꾸벅 졸고 있다고 죽여버렸어요.
그 평생 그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위해서 일했던 그런 사람을 잠깐 졸았다고 죽여버려. 자기 아버지 같은 사람을. 그게 지금 2015년도 북한이거든요. 그럼 이때는 지금 다니엘이 살 때는 지금부터 2600년 전인데 왕이 마음대로 못하겠어요? 사람 하나 자기 말 안 듣는 사람? 근데 다니엘은 그걸 감수하는 거예요. 나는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이기 위해서 나는 이거 안 먹겠다. 그러면서 풀을 먹거든요. 근데 채식을 먹었는데 얼굴이 더 어떻게 됐다 그래요? 15절 보시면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소년보다 나아 보인지라. 할렐루야. 얼굴이 풀 먹었는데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풀하고 나물밥에 물 마셨는데 얼굴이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이 윤기가 흐르고 아, 나도 올해부터 풀 먹어야 되겠다. 다이어트 해야 되겠다. 이 말씀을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풀 먹어도 건강해질 수 있구나. 코끼리도 풀만 먹는데 저렇게 살찌는데, 코끼리 풀 많이 먹어서 그래요. 이 풀 먹어서 건강해져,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풀 먹어도 건강할 수 있도록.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믿습니까? 풀만 먹어도 물만 마셔도 얼굴이 더 좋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야지 환관장이 위태하지가 않잖아요. 환관장도 살리고 다니엘도 살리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다니엘이 이 뜻이 거룩한 뜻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내가 당장은 손해볼 수 있지만 원래는 만약에 이 다니엘이 출세지향적이고 세상적인 사람이었으면 절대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야, 이러다가 왕의 눈밖에 나면 어떡해. 주는 대로 먹어야지. 여기 뭐 포로 생활인데 어떻게 여기서 하나님 일일이 다 어떻게 섬긴다는 거야. 여기 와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지. 이러면서 세상이니까, 여기는 세상이니까 회사니까 적당히 신앙생활 해야지. 세상은 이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근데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향해서 뜻을 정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열어주세요. 사람들의 마음 움직여주시고 환경을 열어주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그 청년 조장 단합 예배를 제가 드린다고 얼마 전에 작년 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회사를 대부분 다 저희는 다 회사를 다니니까 제가 이제 우리 교회는 청년이 두 가지 부류의 청년이 있어요. 20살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부터 27살까지 어린 청년, 좀 젊은 청년 있고, 그 다음에 28살부터 이렇게 사실은 원래는 35살까지인데 거의 무한대까지 있어요. 나이 많이 먹어도 그냥 자기가 있겠다 그러면 안 보내요. 왜냐면 여기서 좀 짝 좀 찾겠습니다. 알겠어. 좀 기다려. 짝 찾을 때까지. 대신 결혼하고 애 낳으면 바로 가는 거야? 그러면서 그러는데 제가 이제 늙은 청년 맡고 있는데요. 다 직장생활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한 명이 이제 무역회사를 다니는데, 근데 이제 그 어느 날 조장 단합 예배 드리기로 한 날인데, 그날 이제 사장님이 아침에 회의하면서 얘기한 거예요. 얘는 팀장이고 이제 오너가 있으니까 오너가 하는 말이 오늘 미국에서 중요한 바이어가 오니까 네가 그 사람을 좀 영접을 나갔으면 좋겠다. 공항 가보시면 왜 이렇게 사람 이름 써가지고 막 이렇게 서 있는 사람 보시잖아요. 그런 거예요. 이제 어느 회사 누구 이렇게 환영하면 탁 해가지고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그 팻말 보고 이름표 보고 막 찾아가는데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거 네가 영어도 하고 그러니까 좀 가이드 좀 해줘라. 회사로 하고 호텔로 잘 모시라고. 중요한 빅 바이어니까 우리 회사의 매출을 절반을 책임지고 있는 큰 빅 바이어니까 잘해야 된다고. 그래서 알겠다고 했는데 마음이 무거워요. 왜냐하면 조장 단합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 조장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사장님의 마음을 움직여주셔서 제가 어떻게 좀 그 안 가고 조장 단합 예배 갈 수 있도록 마음 움직여달라고 기도했어요. 점심이 됐어요. 점심 때 사장님이랑 같이 밥 먹었는데 사장님이 밥 먹고 난 다음에 그러는 거예요. 야, 거기 있잖아. 이따 공항에 네가 가지 말고 내가 갈게. 내가. 안 되겠다. 이 큰 바이어니까 불안해서 내가 가는 게 낫겠다. 내가. 넌 쉬어. 그러니까 얘가 막 좋아했어요. 이게 막 그 표정, 무표정, 포커페이스를 해야 되는데 얘 좋아하는 표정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 너 안 간다니까 좋아한다. 너 왜 그러냐 했더니, 아, 사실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했더니, 그래? 니네 하나님이 나의 마음 움직이셨나 보다. 넌 예배 가라. 내일 와가지고 그 미국 사람 잘 대접하면 되니까 넌 오늘 가. 그렇게 해서 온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형제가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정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저한테 전화했겠죠. 아니면 문자 찍. 목사님, 오늘 제가 회사에서 중요한 거래처 미국 사람이 와가지고 예배 못 갑니다. 이렇게 하고 말았을 거 아니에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그래도 뭐라고 못해요. 왜냐면 뭐 중요한 일이니까 회사 일이 갑자기 생겼다는데 그거 뭐라고 하겠어요? 이 믿음이 부족한 자요. 그렇게 제가 할 수는 없잖아요.
그것 때문에 회사 잘리게 하면 제가 책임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많은데 그 형제는 그러지 않았어요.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이 말씀을 적용한 거죠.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하나님 잘 섬기겠다고 했을 때 그 실력자, 그 실권자, 그 실세를 움직이셔가지고 하나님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자신이 기독교인이라는 거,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세상 가운데서, 세상 사람 가운데서 밝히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밝히셔야 돼요. 이 교회 안에서는 막 열심히 막 침튀겨하면서 식사 기도도 하고 그러시는데 밖에 이렇게 회사 가거나 하면 잠깐 1초도 안 되는 사이에 이렇게 기도하는 둥 마는 둥 거의 한 숟가락 벌써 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 아시죠? 이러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한결 같으셔야 돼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믿음을 봅니다. 다니엘이 만약에 대충 살았다면 그는 이렇게 하나님께 귀 쓰는 사람이 될 수 없었을 거예요. 다니엘이 20대 때 이렇게 해서 끝까지 이 사람은 한결같아요. 변함이 없어요. 그 사자굴에 기도하다가 왜 발각돼가지고 사자굴에 들어가는 때 있잖아요. 그게 그 나이가 언제인지 아세요? 다니엘이 한 90살 정도 됐을 때예요. 80대 후반에서 90살. 근데도 그는 지금 이때부터 20살 때부터 한결같아요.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 향해서 뜻을 정한 다음에 그 뜻을 흔들리지 않고 갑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한가해서 그런 거예요, 지금 다니엘이. 엄청나게 바쁜 사람이죠. 총리가 됐잖아요, 나중에. 근데 다니엘이 이 젊었을 때 그러면 하나님 제가 이 나라의 총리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살았을까요? 그런 거는 구하지도 않았어요. 아니 어떻게 외국 이 노예가 어떻게 총리가 됩니까? 쉽게 따지면 우리나라에서 네팔 사람이 국무총리 되는 거랑 똑같아요. 가능한 일이에요? 네팔 사람이, 파키스탄 사람이, 외국인 노동자로 온 사람이, 예? 절대 안 되죠. 그런 일은 아마 우리나라 역사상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 다니엘은 2600년 전에 그 대제국 바빌로니아의 총리가 됐습니다. 이 바빌로니아의 다음이 페르시아거든요. 그러니까 중동부터 이라크 지역부터 해서 터키, 그 다음에 인도 가까이 해가지고 이만큼 엄청난 대제국을 이뤘던 그 나라의 총리였습니다. 다니엘이. 근데 다니엘은 그 근원은 어떻게, 무엇 때문이냐? 무엇부터 시작이냐? 오늘 이 말씀부터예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나는 섬기겠다. 내 신앙 똑같이 지키겠다. 어떠한 상황에서 내가 불편하고 내가 불이익을 당하고 내가 손해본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시인하겠다. 믿습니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사업장 가운데, 남성계 일을 할 때 일을 하다 보면 힘든 일이 생겨요. 그리고 뜻이 잘 이렇게 잘 안 맞는 분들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낙심하면 안 돼요. 이 다니엘 낙심 안 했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그 뜻을 계속 밀고 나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어요. 그죠? 이 잔을 내게서 피할 수 있으면 피하게 해달라고. 그 예수님 그 십자가 지러 오신 건데 그거 몰라서 그러셨겠어요? 근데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게 또 그렇게 기도를 마치십니다. 하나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의 삶을 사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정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형통한 인생이 된 거예요. 다니엘은 거의 한 50년 정도 총리를 합니다. 왕이 바뀌어도 나라가 바뀌어도 총리를 해요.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때도 총리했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 바벨론이 멸망하고 바사국 페르시아가 된 다음에 다리오가 왕이 되거든요. 그 다리오 왕 때도 또 총리를 해요. 아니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니엘이 계속 총리하는 거예요? 이만한 사람이 없어? 인물이 없어? 그래가지고 계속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니까 그만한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나라 일을 너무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계속 50년 넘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다니엘이 저같이 전임 사역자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 목사, 선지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엄밀히 따지면 평신도입니다. 평신도. 총리를 50년 했다니까요. 총리. 공무원을 50년 한 그런 평신도 사역자입니다. 근데 이 웬만한 목사 저리 가라죠. 우리나라 때도 그 조선시대 때, 일제시대 때 신앙 변절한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신사참배 하라 그러니까 다 낼름 다 했어요. 그때 몇 명 안 하신 분이 몇 명 안 돼요. 자기 교인들 데려가서 다 했다니까. 이거는 우상이 아니다. 이거는 국민 의례지. 이건 일본 천황 향해서 인사하는 거지. 이거는 우상이 아니다. 뭐가 아니에요, 아니기는. 우상이지. 그러면서 목사님들 앞장서서 다 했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만약에 다 거부하고서 다 죽으면 이 조선에 있는 우리나라에 있는 교회가 다 어떻게 되냐. 안 된다. 우리 죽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 다 하자. 이렇게 하면서 한 거예요. 자기 합리화하면서. 근데 그 당시에 주기철 목사님 이런 분만 이건 아니다. 그러면서 순교를 당한 거죠. 뜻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좀 불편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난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천국에서만 영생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다니엘 보세요. 그 포로인데도 그 대제국의 총리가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뜻을 정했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뜻을 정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선교 모든 회원들이 이런 뜻을 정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살겠다. 2016년도는 여태까지는 나와 내 가정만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저 내 조, 내 교구 요 작은 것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것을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께서 부르짖는 세계 복음 선교를 위해서 나도 저기에 적극 동참하고 협력해야 되겠다. 어떻게 하든지 어떠한 모습이든지 기도든지 물질이든지 뭐든지 내가 이렇게 한 구퉁이 차지해야 되겠다. 이런 뜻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일을 해주세요. 내가 지금 불을 켜고 사업을 해도 안 되는데 이렇게 열심히 교회를 하면 하나님이 내일 도와주십니까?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환관장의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거래처 김 사장님, 박 사장님 막 전화 올 줄 믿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다음 달부터 우리랑 거래합시다 이러면서 우리 회사에 좀 납품 좀 하세요. 내가 그동안 몰라봐서 미안하네 이러면서 그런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면 아무도 막을 자가 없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다니엘, 이 작은 소년인데 이 사람이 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나중에 뭐가 되죠? 그 방백이 된다고 하는 그게 뭐냐면 그 장관, 도지사. 그 도지사, 그 다니엘은 총리, 수석 총리가 되는 것이고 총리가 3명인데 그 중에 첫 번째 총리가 되는 것이고 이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같이 뜻을 정한 이 친구들은 도지사가 돼서 지방을 하나씩 맡아서 다스리는 사람이 돼요. 외국인인데 그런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2016년 살아갈 때 하나님께 뜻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부흥하고 성장하기 원합니다. 또 우리 남성교회가 더 기둥같이 쓰일 수 있기 원합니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한 명 한 명이 뜻을 정하면 그게 모아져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합심으로 기도하실 때 우리 모두 다니엘처럼 뜻을 정해서 이 시대의 다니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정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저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에만 빠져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뜻을 정했을 때 다니엘이 구하지도 않았던 총리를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남선교 회원들이 모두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합니다. 하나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핍박도 손해도 감수하겠다는 뜻을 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의 믿음을 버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양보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굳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향한 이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든든히 서가기 원합니다. 우리 남성교회가 더욱더 기름같이 쓰이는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또한 필요한 재정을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혜와 용기와 명철을 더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